알겠습니다. 아, 그, 어떻게 박근혜 감옥 간 거 어떻게 보세요?
아, 저는, 음, 좀 이재용 구속될 때랑 달랐어요, 기분이.
음, 음,
이재용 될 때는 정말 후련했고요.
예.
아, 근데 박근혜 구속에 대해서 마음이 편치 않았습니다.
왜요?
왜냐하면, 어, 동정을 하기 때문이 아니라 저런 사람이 대통령이었었다는 게, 그리고 그 사람이 대통령이 되는 걸 막지 못했다라는 거, 그리고 또 박근혜 씨에 대한 내재적 관점에서 봐도, 야, 이런 인생이 또 있는가.
음, 음, 예. 음, 음,
전 세계적으로 유례가 없다.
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그래요. 이게 참, 음, 박근혜 감옥 보내서 속 시원할 수도 있겠지만, 이 대한민국 정치 수준을 보여준 겁니다. 어떻게 저런 인간이 대통령이 됐나 하는 그런 점에서 박근혜는 영원히 나쁜 정치의 아이콘이 될 것 같고요. 제가 더 참담했던 게 뭔지 아십니까?
네. 어떤 거예요?
오늘 아침에 나쁜 정치의 표본 박근혜가 감옥을 갔는데 불현듯 제 총선 때 일이 생각이 났습니다.
네.
박근혜가 제 지역구에 와가지고 애들 교육에 도움이 안 되는 후보라고 저를 지목한 거예요.
네.
예. 어, 내 저, 저 인간한테 내가 애들 교육에 도움이 안 된다.
네네.
이런 얘기를 <laughs> 들을 정도니, 아, 이거 정말 민망하고 참담해서 말이죠. 예.
네.
음. 오늘 교육 얘기하신다고?
네. 대한민국 대청소 교육에 대한 얘기를 사실은 다른 주제를 준비하려고 하다가 오늘 부랴부랴 구속 모습을 보면서 준비를 또 해봤습니다.
예. 음. 좋습니다.
네. 박근혜와 그 일당들 보면 참 교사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네, 반면 교사.
아하, 아, 티처 할 때 교사가 아니고, 어.
네. <laughs> 네.
<laughs>
타산지석하고 비슷한 의미죠.
예, 예, 예.
어, 이 보면서 앞으로의 교육이 어떻게 가야 되는지 이걸 짚어보게 되더라고요.
음,
박근혜를 통해서 거꾸로 만들어 본 대안, 네, 이런 것들을 오늘 한 세 가지 정도 말씀을 어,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예,
박근혜 미스테리가 있는데요.
음,
박근혜는 정말 멍텅구리인가?
음.
네, 어떻게 생각하세요?
꼭 그런 것 같진 않아요. 어, 이, 저는 사실 멍청한 걸 떠나서 이 사실은 이 구속영장이 청구되면은 기약을 할 수 없거든요.
네,
나오는 날이 언제인지.
네,
그렇다면은 머리를 좀 쓸 만도 한데 자신이 설정해 놓은 나는 죄가 없다. 이 프레임을 그대로 밀고 가지 않습니까? 뚝심 하나만은 대단한데 어, 뚝심이 있는 사람을 멍텅구리라고 전 하진 않거든요.
네, <laughs> 네.
네, 멍텅구리라고 보기는 좀 어렵지 않나.
어, 비슷한 생각인 것 같은데요, 저도.
음,
진짜 멍청해 보일 때 많긴 한데, 어째서 대통령까지 됐을까?
네,
이게 규명이 안 되니까, 저도 한 사, 오 개월 동안 <laughs> 고민해 본 것 같습니다.
음, 음,
박근혜란 실체가 도무지 잡히질 않아서.
예,
그러다가 제가 나름의 답을 찾아봤는데요.
예, 예.
예전에 제가 치매 예방 관련 업체를 운영하는 분을 통해서 그 테스트를 좀 해봤습니다.
아, 예, 예.
근데 이게 안 쓰던 근육을 쓰듯이 안 쓰던 머리를 쓴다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음.
대단히 어려웠습니다.
오. 예, 예, 예.
어, 그리고 얘기를 들어보니까 공부 많이 한 사람이라고 해서 치매 안 걸린다 이런 게 아니더라고요.
음.
어, 사람이 쓰던 머리만 계속 쓸 수도 있는 거고 나머지 기능이 퇴화를 할 수가 있다 이런 얘기였는데 그렇다면 박근혜도 특정 기능은 발달하고 나머지는 퇴화한 사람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니까 미스테리가 풀리더라고요.
예. 음. 예. 음. 아, 예.
그 최태민이 박근혜의 집중력 교사였다는 설이 있습니다.
예, 예, 예.
아, 육영수가 과외 선생을 붙였다 뭐 이런 설이고 어, 최태민이 최면술에 일가견이 있었던 거는 사실인 것 같은데 한마디로 최태민이 박근혜의 인간 엠씨 스퀘어가 아닐까.
예. 예. 음. <laughs> 예, 그런 얘기 많았어요. 예.
네, 내 눈을 바라봐.
음.
넌 행복해지고. <laughs> 최태민을 불러봐. 넌 시험 합격해. <laughs> 이런, 어, 최태민이 허경영의 원형이었던 거죠.
<laughs> 음.
어, 그리고 이제 박근혜의 태도, 표정 이런 것들이 최태민의 연출이었다는 설도 있고요.
예, 예.
어쨌든 제왕의 태도에 대해서 교육을 받은 것 같긴 합니다.
예.
어, 자태도 좀 왕족의 자태가 있고, 어, 자신한테 도전해오면 레이저 빔을 쏴버리죠.
음. <laughs>
이것은 자기한테 손을 함부로 대지 못하게 하는 능력이 있는 것 같아요.
어.
예, 그러다 보니까 거꾸로 박근혜의 몸을 터치할 수 있는 사람은 실세가 됩니다.
음.
머리 올리는 헤어 디자이너, 박근혜 옆방에 살면서 밥을 해줬다는 김모 씨, 헬스 트레이너 윤전추, 주사 놓는 사람들, 기치료하는 사람들.
음. 음. 예, 예, 예.
그러다 보니까 반대로 이런 게 있어요. 자기가 직접 몸을 움직여서 상황에 대처하고 자기 손으로 하는 일에는 젬병이 되는.
음. 아.
그게 나타난 게 세월호 참사 당일이 아니었나 싶어요.
음.
그래서 저는 여기서 교육정책은 온몸을 쓰는 교육을 만드는 쪽으로 가야 한다 라는 첫 번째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음. 예.
온라인이 우리 삶을 지배를 하고 있지만 또 오프라인을 이끌고 있지만 사실은 온라인을 만드는 건 오프라인이고 오프라인에서 무능한 사람이 우리가 되어가고 있지 않은가 이런 생각이 드는데, 네, 박근혜가 권력자의 모습을 띠는 데는 성공했지만 권력자의 자질을 갖지는 못했거든요.
예. 예. 아. 음.
어, 마찬가지로 똑똑한 척 연기하기는 쉽지만 문제를 실질적으로 해결하는 능력은 복합적인 노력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음. 예.
그래서 저는 교육 과정에서 목공이라든지 미술, 체육, 음악, 네, 이런 쪽에 몸을 쓰는 그런 교육 시간이 늘어나야 한다.
아.
특히 오후 교육 시간, 예, 여기에 좀 쏟을 필요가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 이거는 작년 총선 때 녹색당 교육 공약이기도 했었습니다.
예. 음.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드리는 말씀은 그 소위 박근혜 화법, 이제 뭐 다들 아시죠?
음. 예.
근데 제가 천구백팔십 년대 후반에 박근혜 인터뷰를 보니까 지적인 구석은 그때도 없었는데 <laughs> 근데 따박따박 제법 말을 해요.
음. <laughs> 오.
그러면 이건 그동안 또 퇴화된 게 아닌가.
음.
예, 그래서 평생교육이 중요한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었고요.
예.
예, 그리고 박근혜 일당들이 그 사태 직면해서 대처하는 걸 보면 탄핵, 파면, 구속 여기에 실질적으로 대비한 게 없습니다.
음.
이게 그런 거예요. 수상한 사람이 집 앞에 얼쩡거리고 있는데 담 넘어오기만 해봐라.
음.
담 넘어오니까 문 따고 들어오기만 해봐라.
음.
문 따고 들어오니까 우리 집에 돈 갖고 나가기만 해봐라.
예.
그리고 돈 갖고 나가버리니까 다음에 또 오기만 해봐라. <laughs> 이런 식으로 판판이 밀리면서 헛소리만 계속하고. 예, 그 박근혜 쪽 변호인들은 진짜 간첩을 심어놔도 그거보다 더 못할 수는 없을 겁니다. 그러니까 더 망칠 수는 없을 거예요. <laughs>
<laughs> 예.
박근혜 일당 중에서 가장 유능한 사람이 누구라고 생각하십니까?
박근혜 일당 중에서
예, 그 중에 그나마 제일 유능한 사람.
음, 기상천외한 답이 나올 것 같은데 사실 정석으로 보자면 찾아보기 힘들 것 같은데요.
네. 어, 거기 뭐 소위 얘기하는 일류대학 나온 사람도 많이 있는데 가장 유능한 사람은 최순실입니다.
예. 아, 그러네요. 예.
예, 가장 머리 많이 쓰고, 예, 일도 열심히 했고요.
음.
<laughs> 예, 이런 최순실이 감옥에 시월 달에 갇혀버렸으니까 힘을 못 쓰는 거죠, 그동안에.
예. 예. 아, 그렇죠. <laughs>
네, 우리가 좀 우습게 본 것 같은데 나중에 상대평가를 해보니까 최순실이 거기서 일 등이었다.
음.
<laughs> 또 굉장히 어수룩하고 미신적 사고도 많이 있어요.
음. 예.
그 박근혜가 파면을 대비를 못하지 않았습니까?
예, 예, 예.
예, 그들이 파면에 대비해서 한 일은 파면이 안 될 것이라고 그냥 믿는 겁니다.
음. 음.
파면될 경우 이렇게 해야 한다, 이런 대비책을 못 내놓는 게 나중에 진짜 파면이 되면 너 때문에 부정 탔다, 이렇게 온팡 뒤집어 쓰는.
음. 음.
그러니까 사람들이 누구나 이런 습성이 있는 건 맞는데 박근혜 일당은 이거를 국정운영 방침으로 승격시킨, 예, 초유의 <laughs> 무리가 되는 것이죠.
음.
그리고 그 지지자들도 보면은 태블릿 피씨 조작설 이런 데 꽂혀가지고 헤어나오지 못합니다.
음.
자, 그 권력을 장악했던 이런 자들이 고작 이런 수준이고 또 우리는 또 이런 자들한테 권력을 넘겨줘 버렸다는 거.
음.
예, 저는 여기서 이런 좀 논쟁적인 얘기를 던져보고 싶습니다.